안 돼, 차갑잖아. 야, 야. 아요, 따, 따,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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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엄마, 총이야, 총. 짜잔. 셋. 엄마 뭐예요?
응?
엄마 뭐예요?
엄마 밥 차리지.
여기. 아? 하트 모양이다, 케첩.
샤. <laughs> 맞아.
응.
시안이를 향한 하트. <laughs> 샤샤 하추.
하트. 음, 샤추.
네.
<laughs> 나는, 어, 차자핑 오랜만에 샀으니까 차자핑.
좋아. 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게. 어이가 뭐야? 맛있게 먹어.
엄마 못 나와서. 음, 맛있다, 계란.
보들보들하지?
네, 또 찍어 먹어야지. 아우.
오늘의 밥도 성공?
아니.
매요.
왜요? 계란 별로 맛있네.
별로 맛있네는 뭐야? 와우, 된장국 다 먹었습니다.
된장국 다 팔렸다.
네, 된장국 다 팔렸습니다.
맞아요. 냉장고는 우리 겁니다. 맛있다. <laughs> さよなら僕のベイベー。さよなら僕のベイベー。
잘 씹네.
높은 산에 올라가면 나는 초록색 문어. 장미꽃밭 흐면 나는 빨간 냉문어.
귀여워.
횡단보도 건널 때는 나는 줄무늬 문어. 가보들래 나는 오색조 문어가 되는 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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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고고.
아, 잠깐만, 안 돌았다.
<laughs>
저거만 누르면 될 텐데. 누르고 있어요.
알았어.
저거 한 번, 한 개만 딱 누르면 돼.
띡!
됐다.
됐어?
올라갈 때는 올라가기 눌러야 돼요. 그거는 까먹으면 안 돼요. 아, 뭐예요?
여기 청소하는 거?
근데 저게 나가는 뭐예요?
음, 여기서 이제 기계들이 차 다 닦아주고 나갈 거야.
어, 뭐야?
어잉? <laughs> 세차 끝!
다행이다.
<laughs> 어, 엄마 혼자서 오리배를 운전을 할 수가 없어.
왜요? 아이, 엄마 이쪽으로 가요.
<laughs> 어, 차도니까 저쪽 가서 건너자.
그러다 물. 엄마 그러다 물에 빠지니까 어, 조심.
오시면 여쭤볼게. 아, 이거, 이거, 이거 여쭤볼게.
아, 아, 음.
출발! <laughs> 쟤네 말들 움직인다.
나 엄마였다. 말들이 위로 갔다 내려갔다 한다.
그치?
애들이 돌아가네.
말들이 위로 갔다 내려갔다 앉아있어, 시안? <laughs> 자, 안녕 해줘. 여기, 여기.
안녕. 근데 말들이 차를
어? 깜빡이 그래. 깜빡이 없으면 못 하나? 여기 돌아가는 게 좋아? 엄마 뽀뽀.
근데
시안이 뽀뽀.
근데 나 빨리 가는 건 너무
너무 빨리 가서 무서워. 이거는 천천히 가서 재밌어? 괜찮아? 저 진짜 잘 타잖아. 저기 친구들도 타네. 두 번도 탈 수 있어. 다른 거. 와! 진짜? 아이고, 맛있다. 와! 아이고. 시안이가 풍선 터뜨려서 선물 받는 거야. 여기 중에서, 이 바구니 안에 있는 것 중에서 시안이가 하나 아무거나 골라봐.
저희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천천히 내려올게요.
구경해보고 골라봐.
저거.
그 칼이 가지고 싶어?
응.
그래, 그럼 그거 하자.
음, 해 갖고 갈 거야? 어, 용감했어. 잘했어. 잘했어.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희 발길 이제 천천히 멈추겠습니다.
누가 뽑았어?
선물 받았다.
이거 선물 받은 거 시안이가 풍선 오십 점이나 맞아가지고 받은 거야. <laughs> 완전 멋있어. 어떻게 이렇게 잘 맞춰? 처음 했는데? 잠깐 쓰레기 가지고 올게.
엄마 더 좋겠죠?
응. 시안이 풍선 구십 점이나 맞았어.
구십 점.
대단해.
음, 엄마 같이 집에 가서 깔싸움 할까요? 역으로?
벌써 벌써. 어디가 비 오는데.
야!
고! <laughs>
엄마보다 내가 빨리 갈 수 있지.
우와. 진짜 빨라. 같이 가. <laughs> 같이 가. 어, 너무 빠르다. 같이 가. 이야. 어잉? 시안 우리만 비 맞으면서 뛰어놀고 있어. <laughs> 비가 점점 많이 오는 것 같은데? 그치? 그래도 괜찮아? 그래. 너 괜찮으면 엄마도 괜찮아. 뛸까?
엄마 그럼 음, 길을 피해 가보자.
어떻게 비해?
어, 야.
엄마 썰어줄게.
난 별로 좋아하지는 마.
그 앞에 두고 먹어도 돼.
난 이거.
어때?
와.
골고루 드세요.
응. 음, 음, 음.
<laughs> 무슨 표정이야?
콩콩.
엄마 차에.
안 돼. 응.
자, 뭐 그려줘?
아, 시나모롤이랑 유니콘.
시나몬 롤.
먼저 이제 아이스크림이랑 초콜릿. 엄마 아이스크림이랑 초콜릿.
오케이.
엄마 그리고 여기 밑에 리본.
리본.
어, 같은. 아, 이거. 이름 뭐냐? 오호.
완성.
초코. 엄마 초코야, 초코.
오케이.
기. 이거.
맛있어? 소세지도 찍어서 같이 먹어. 어때? 오늘은 엄마가 만든 카레 아니고 다른 데서 사온 카레야. 괜찮아? 사온 것도?
음.
아니야?
음.
그래?
네.
엄마가 해주는 게 더 맛있어?
음.
알았어. 카레가루를 다 써가지고. 어이구. 입 너무 크게 벌린다. 쑥쑥 자라라. 단단하고 달콤하게 쑥쑥 자라라. <laughs> 자, 쑥쑥 자란 순무는 할아버지 얘야, 순무 뽑는 것 좀 도와다오. <laughs> 딸이 할머니 엉덩이를 꽉 잡고 야, 자, 모두 바꿔놓거라. 순무는 썰.